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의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의 그의 얼굴을 너에게 비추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. 아멘. 잠깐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여기 앉아있는 아이들 또 함께 온 아이들 다 축복해 주세요. 또 함께 축복을 해 동참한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자녀들이 있다면 더한 축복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. 이 아이들은 우리보다 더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당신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. 아버지, 지혜와 명철과 총명과 재능과 모략과 지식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을 부어주시하사 다시 오실 예수와 하마시아의 길을 거룩하게 준비하는 단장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감사 축복하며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